네가 자처한 거야, 모든 게 다. 야, 제작자! 이 게임 그지 같아! 왜 이렇게 그지같이 만들었어? 뭐야, 이건 또 먹물이야? 전화기를 왜 전자레인지에다 놓고 돌려?
I needed something to add the, how should I put it, final touches.
난 뭔가가 더 필요했어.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마무리 지을 뭔가가 말이야.
A finger.
그래, 손가락이야. 난 손가락이 필요했어.
I needed a finger.
손가락 없니?
Chopped it off, easier than sawing a leg.
다리를 잘라내기보다 더 쉽지.
Washed it, dried it in an oven, fell asleep, almost burned it.
그걸 씻어서 오븐에 넣어 말렸어. 깜빡 잠이 드는 바람에 거의 태울 뻔했긴 했지만 말이야.
Will I manage to pull this off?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아니, 도대체 뭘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아, trial and error? 상자 안에 뭐 없고. 뭔가 살이 더 씌워지는데? 뭐지? 여자? 남자일 수도 있긴 한데 좀 잘생긴 남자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잘생긴 남자가 머리 이게 생머리로 길게 하면 또 멋있더라고요. 그걸 또 이제 반묶음으로 묶으면. 근데 우리나라엔 그런 남자가 없단 말이지. 여기가 열리니까 반대편 한번 가봅시다. 뭐야, 어디가 정길이지? 어디가 아닌 길이고? 아, 문이 닫혔네. 아니, 이거를 두 갈래 길을 뭐가 맞는 길인지도 모르는데 설마 이쪽 길로 가면 이쪽인데 저쪽 길로 가면 저쪽인데 그딴 건 아니겠지? 설마 매스 이펙트 3가 그걸로 욕 졸라게 처먹었는데? 어딜 가든 똑같은 길이겠죠? 이거 움직이나? 움직이네? 암네시아에서 저 그림이 움직이는 게 있었거든요? 아니다, 움직이는 게 있었던가? 뭔가 움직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이건? <laughs> 뱀인가? 그림 3개였구나. 뒤를 보니까 쥐인가 이거? 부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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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쥐가 아니라 콩나물? 뭐야? 쥐가 튀어나온다. 그림에서.
뭐지? 불은 그냥 그래픽이고. 문 안 열리는데? 여기서 또 뭘 찾아야 되나 보다. 여기다. 아우, 이 쥐 소리야, 벌레 소리야, 이게? 이건 뭐야? 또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누구신데 또 저를 이렇게 깨어나시는 거죠? 잡히면 안 되나봐요. 또 이렇게 깨어나는 거 보니까. 아닌데? 아예 새로운 곳으로 왔는데? 아닌가? 맞나? 아, 새로운 곳으로 왔네요, 아예. 아우, 도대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이거 엔딩 조건 봤을 때 이쪽 길로 갔어야 돼, 이쪽 길로 갔으면 이런 엔딩, 저쪽 길로 갔으면 저런 엔딩 이렇게 나오면은, 예, 저는 화낼 겁니다. 뭐씨 하려면 사일런트 힐 같이 하든가. 좀 알기 쉽게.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여기 뭐 아이 같은 게 있었는데 아까는? 아이 같은 게? 뭔가 어감이 좀 안 좋은데? 또 잠겼네? 또 바뀌었네? 여기가 구멍? 왜? 이건 또 뭐야? 뭐가 보여야 말이죠. 뚜루뚜두뚜두 뚜루두두뚜뚜두뚜뚜두. 사일런트 2가 생각나네요. 뚜루뚜두뚜뚜뚜뚜두두두. 아까 이거 저 못 봐가지고 씨 못 푼 것도 생각나네. 뚜루뚜루뚜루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루두두뚜두뚜두뚜두둔두둔두둔두두뚜루두두뚜둔두둔두둔두두둔. 나중에 사일런트 힐 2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뭔데? 뭐야? 뭐 올라오긴 하는 건가, 지금? 뭔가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는데. 올라온다. 우, 저게 뭐지? 배 인양하는 것 같은데, 뭐? 그림인가? 이게 뭐죠? 왜 다이빙 하는 건가, 여기 뭐? 그림인 것 같은데? 떨어져야 되나, 여기? 이제 이거 상호작용이 안 된다. 이거 한번 떨어져 볼까요? 한번? 심연 속으로! 대체 이 게임의 규칙을 좀 알고 싶어요. 아! 사일런트 힐 PT 영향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영향을 정도껏 받아야지. 이거 너무 많이 받았다. 티가 너무 난다. 그런 티가. 딱 이게 나왔을 때가 사일런트 힐 PT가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나왔거든요. 얼마 안 된 건 아니고 그 다음 몇 달 후에 나왔죠. 몇 달 후인가 1년 정도 후였나? 하여튼 물론 게임 개발이란 게 그 정도 시간 갖고 안 되긴 하는데 지금 컨셉이 너무 비슷해서 이게. 그리고 떨어지는 게 맞았나봐요. 이런 것도 뜨는 거 보니까. 이거 Ouija board잖아. G! Yes! 뭐야, 나 물어볼 게 없는데? 다 잠겨있고. Ouija board 저게 아마 악마랑, 아니 악마나 귀신, 유령 같은 거랑 얘기하는데 쓰는 그거였던 것 같은데. 귀신님, 귀신님 나와주세요. 지금 당신이 여기 있나요? 하면은 막 저 초크가 yes로 가고 막 그런 거. 또 알로아 찾으신다, 저분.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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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아. May I help you? 이건 또 뭐야? 이게 뭔데 이게? 아, 밀 수 있네 이거? 미는 건가? 바뀐다. 이거 미는 건가 봐요. 엄마. 근데 스탠드를 안 쳐놓고 뭐야 이게. 미친놈이잖아 진짜. 엄마가 <laughs> 뭐야 이게. 규칙을 모르겠어요 아직도. 게임 거의 끝나가는데.
먹물 떨어지는데? 스탠드야, 스탠드야. 우리 친구 스탠드야. 이게 비가 오는데 괜히 끌고 나와서 좀 미안하네, 내가. 스탠드야? 스탠드야! 죽지마! 또 불이 꺼졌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시다. 뭐지? 저희, 뭐 밀다 말고 저거? 와, 이거 씨. 집 좀 닦아라, 이게. 곰팡이가 얼마나 쓸었으면 이게. 아이고, 물도 이거 안 내리니까 이거. 물 다 썩어가지고 이거. 고인물이잖아. 뭐야, 이 물? 들여다봐. 으프! 어? 뭐지? 아이, 바보야, 바보야. 그 좀, 숨 좀 크게 들이쉬고 좀 들어가봐. 들어가. 뭐지, 이거 내가 Alt를 떼면 안 되는 건가? Alt란다. 저 뭐지? Trigger, right trigger. 그것도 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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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로봇 좀 추십니다. 개다리 좀 추세요. 누구세요, 근데? 아, 다 깨진다. 그래픽, 아, 와, 오류 나는 것 같아. 뭐지? 다시 한번 들어가. 잠수. 또 달라졌네. 뭐 주마등도 아니고, 얘가 아주 옛날에 한 6년 전? 제가 중학생 때니까 3년, 6년, 7년, 한 7, 8년 전에 유행했던 그 자살놀이? 기절놀이? 그거 같기도 하고. 이 아저씨는 왜 자해를 갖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 딱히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선택지는 이거 들어가는 것 뿐이네요. 아이고, 좀 치워라. 아가. 야, 우리 아가 또 캔버스 없어서 그림 그리는구나. 땅바닥에다가 그 아빠가 다 치워야 되는데. 아빠가 술 마실만 하다. 뭐지? 화장실? 화장실이 물에 잠겼어? 아, 그래도 변기 뚜껑 저거 내려놨다. 내려져 있다, 정확히는. 또 새로운 곳에 왔어요. 칼이 번쩍거리는데? 요번엔?
Finally, someone had to bear witness.
누군가는 참고 지켜봐야 했어.
I couldn't just look at my own work.
난 내 작품을 바라볼 수가 없었어.
Art and the artist needed an audience, a critical eye on Things.
예술가와 예술작품엔 관객이 필요해. 비판의 눈 말이야.
I knew what I had to do.
난 내가 뭘 해야 할지 알았어.
I gouged it.
나는 그걸 찔러서 아이스크림처럼 펐어.
Scooped it up like ice cream.
아, 비유봐.
Felt like a butcher. A monster, but at least there was to come something beautiful from all this filth.
아이스크림처럼 퍼다니. 도살자가 된 기분이었지. 하지만 이 오물들 속에서 아름다움이 탄생할 거야. 아이고, 눈가리 하나 뽑아갖고 예술작품 탄생하면은 누가 눈가리를 못 뽑아. 바보야?
What is taking so long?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이 빌어먹을.
Open this fucking door!
문 좀 열어주세요.
I need to go! Open up!
열어주세요.
Hell is... Oh, God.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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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have you done?
뭔 짓을 하셨지?
No!
남편이 하도 개짓거리라니까 애든 엄마든 여기서 뭐 자살이라도 하셨나? 아니 도대체 왜 여기까지 수건이 이렇게 때가 타서 걸레인가 저거는? 수건인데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야, 수건 좀 새로 사라. 이게 뭐냐 저게 때 다 타갖고. 아, 오늘도 내 이마는 참 번쩍거리는구만. 내가 나이 좀 더 먹으면 저렇게 되겠지? 더러운 탈모야. 내 캔버스! 아, 이거 리버스도 많고 뭐. 아, 또 뭐 찾아야 되네? 아, 이 순간이 제일 싫어. 뭐 찾아야 돼? 텟? 아, 이거를 같이 뭐 누구 두 사람이를 더 찾아야 되나? 악마님! 와서 좀 나랑 한 게임 합시다. 나 친구가 없어. 아닌가 봐요. 뭐 있다, 뭐 있다. 어? 설마 이 어두운 곳에서 저걸 다 찾으라는 뜻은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렇게 악랄할까? 악랄할 것 같은데? 뭐 하나 또 찾았고. 설마 이거 그냥 뒤만 한번 싹 돌면 또 생기는 거 아니야? 더러운 게임아. 아, 혼자서 또 심심하다고 노래 부르신다. 이거 봐, 또, 그거 한 게임 합시다. 내가 이 게임을 잘하진 못하지만. 아, 이거 지금 자동이구나. 오토구나. 아, 그럼 뭐야, 여기서 끝이야? 아, 답답해. 뭐 해야 돼? 나한테 힌트를 줘. 여기 또 바뀌었잖아, 배경이. 뭘 웃어! 기분 안 좋거든? 아가, 니가 웃었니? 강아지인지 쥐인지. 쥐였던가요, 저게? 곰이.
여기 또 뭐 있네. 아, 이렇게 큰 걸 사놓고 이게 나시 한 장 넣어놓고 이거. 아니 그리고 옷은 옷대로 놓고 블록은 블록대로 놓지 저거 왜 저렇게 놔놨지? 참 정리라는 걸 못하는 사람인가봐요. 뭐여서 트리거 발동된 것 같은데 그럼 뭐가 생기는 거지? 아이고, 그 신문으로 갔다가 이게 닦고 계시네. 뭐 또 생긴다. 흉 하는 거 보니까. 아닌가? 아니네. 또 이렇게 벽에 붙어가면 또 뭐가 생기나? 눈가리가 참 많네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그래요. 어떤 사람 눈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이고, 참 많이들 보시네. 더러운 것들. 뭘 봐! 제이! 이게 한 번 왔다 갔다, 이거 뭐 한 번 열었다 말았다 하면 또 트리거가, 뭐야, 이거 버그 걸렸다. 버그 걸렸어요. 지금 패드가, 잠시만요. 스탑. 키보드로, 멈췄다. 됐어, 이제 패드로. 버그 존맛 게임이었잖아? 그래도 뭐 진행이 막히는 버그는 없어서 다행이네요. 쯔끄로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은 꼭 진행 막히는 버그 걸려가지고 승질이 이빠이 나갖고 개지랄 떨었는데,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 같은 이제 오픈 월드 하다가도 이제 게임이 막혀버리는 버그가 생기죠. 중요한 이벤트 발동시켜주는 인물이 안 뜬다든지. 옛날에 이제 엔딩 때쯤에 문이 안 열려서 망했었는데 한번. 씨, 뭐야, 뭐 하라는 거지? 또 돈다, 또 돈다. 나는 그만해! 멈춰! 아, 됐다. <laughs> 참나, 진짜. 아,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또. 이거 진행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여기만 오면 자꾸 지가 빙빙 돌라 그러네요. 뭣도 없는데. 다시 이거 문 열면 뭐 또 뭐 생기나, 이거? 트리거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요건가? 이거 말이 하나 움직였는데. 뗏! 안녕하십니까? 사슴입니까? 노루입니까? 사슴 같은데. 순록일 수도 있고.
아유, 아이, 닫아. 아까 그 천진반 그림 여기 또 있고. 이번, 아유, 참 눈 똘망똘망한 거 봐, 저거. 여기서 트리거가 발동돼야 될 것 같은데 발동이 안 되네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또 이거 빙빙 돈다, 또 이거. 아, 버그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아, 이거 또 나갔다가 이거 괜히 또 이거 세이브 포인트 망할 것 같은데. 뭐 해야 돼? 뛰어봐. 뛰면 뭐가 생기겠지. 벽 다 한번 훑어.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 별로 안 뜨는데? 이런 것만 뜨고. 별 이상한 거? 의미가 없는 거, 이상한 게 아니라. 귀탱이 보느라 이게 가운데를 놓쳤나 내가? 아, 뭐 어쩌라고! 야, 야, 얘기 좀 해봐요. 어이, 아가씨. 신문 좀, 그거 좀 떼고. 아, 또 빙빙 돈다. 오호호호. 이거는 한번 메뉴 돌아갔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계속. 근데 여기까지 완성이 됐어, 그림이. 뭔지 모르겠는데 네크로모프인가? 그래, 여기 생겼어. 아, 이거 또 칩 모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칩? 저걸 칩이라고 하던가요? 알이라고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아까 소파 쪽에 또 하나 있었죠? 어? 여기도 하나 있다. 그러면은 트리거가 발동해서 이게, 그치? 와, 위. 그리고 어디 잠깐 또 갔다 오면은 저기 멀쩡하게 이게 삭! 그러면서 여기 아가씨가 울고 있고, 여기 벽 훑다가 반대편을 돌아봤다가 다시 보면은 애기방이, 안 생기네? 이걸 봐야 되나? 그래, 이걸 봐야 되네. 이걸 보고 아무것도 안 생기고. 아우, 이거 트리거 조건이 왜 이렇게 까다롭냐. 다음에 뭐 또 찾아봐야 되나? 그래, 그럼 이렇게 반대편 봤을 때 이게 생기고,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커다란 쥐가 하나 누워있고 가시고. 아, 여기 이게 있네. 그럼 이게 한번 움직이겠죠?
근데 아깐 저거 없어? 안 보였는데? 저런 게? 그러면 여기서 얘들이 요가인지 발레인지 하여튼 현대무용을 하고 있고, 아깐 저런 거 안 떴는데? 이 노루가 움직이나? 아니, 노루인지 사슴인지? 칩이 하나 더 있나? 여기 없죠. 문 생겼다. 아, 이 트리거가 그냥 이게 뒤 한번 싹 봤다가 이렇게 보게. 그럼 근데 이게 뒤 돌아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싹 저기다 뒤져보잖아요. 그리고 다시 봤을 때 있고, 아, 이게 플레이 타임 그지같이 잡아먹는 거거든요, 이게 괜히. 아, 데드라이징 3 했을 때 진짜 노골적으로 괜히 돌아가게 만드는 거, 이런 게 진짜 제일 하다가 짜증나는데. 이건 또 뭐야? 도라에몽!
아, 또 왜?
에이, 퉁퉁이가!
마, 아이 퉁퉁이가 또 왜?
에, 나 또 때렸죠.
그러면 만능부 짜잔!
무슨 도라에몽도 아니고 잠깐만, 아까부터 4차원 주머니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음식이 나오질 않나? 붓이 나오질 않나 이거? 아이, 그 가수가 누군지 몰라도 노래 더럽게 못하네. 또 어딘가에 칩이 있겠죠 하나? 이벤트 본다고 끝날 게 아니야 이게. 공통점은 뭔가 칩을 찾아야 된다는 거. 이거 어디 떨어졌나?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다 튀어나왔네? 아저씨, 이거 요 안에 있나 설마? 앉기가 없어가지고 이게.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없네. 그렇다고 이거 움직이는 게 아닌데? 여기에 있을까? 여기 없는데? 저쪽이 맞는데. 쩔룩 쩔룩. 또 칩 안 보인다. 다 뒤져보는데. 이거 뭐 건드릴 수 있는 것도 안 보이고, 곰인형이 하나 있긴 한데 그건 못 건드리고. 요 어디서 칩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저건가? 아닌데?
뭐지? 이렇게 봤을 때, 아, 여기서 하늘 보면서 삥 돌아야 뭐 떨어지네? 아, 이 트리거 진짜 그지같이 해놨네. 그냥 보면 안 돼요. 이렇게 돌아야 돼. 아, 이럴 수가. 아, 됐다. 드디어 트리거 다 됐다.
왜?
아, 내 눈! 너무 밝아! 녹아내렸어. 깨졌는데? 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사람 이게 얼굴 볼따구, 그러니까 보조개, 입 같기도 하고, 여기가 턱? 침대가 또 들렸네, 이거는. 아이, 아이. 이걸 봐야 되나? 그러네, 이걸 또 봐야 되네. 아이, 나 안 해!
팽!
탱! 판 엎어버렸는데요? 하기 싫다고? 아, 그럼 또 여기가 생기네. 그건 또 찾아야죠, 칩을. 칩인지 뭔지를 하여간. 좀 눈에 띄게 만들어 놓든지. 와. 오, 야! 뭐 있다. 찾았다. 황금성배 같다. <laughs> 인디아나 존스. 그럼 이것도 봐야겠죠? 봐야겠죠? 아니네요. <laughs> 아니었다니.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그럼 이제 움직이겠지. 기차 지나갑니다. 하얀색이 지고 있네요. 보니까 하얀색이 지금 빡쳐서 던졌는, 이건 또 뭐지? 민트색이잖아? 민트 초코. 이번에 또 여기가 생겼어요. 저울에 하나 있고. 방금 뭐 봤는데 내가. 도대체 그림을 갖다 왜 5분 안에 쑤셔넣는 거야? 5분은, 그림은 5분이, 아니, 블랄랄라. 그림은 먹을 게 아니라고, 친구야. 바보야? 뭐 또 하나 찾았어요? 이번엔, 이건 집어가는 거네?
뭐 하나 찾았으니까 뭐 여기 오면은 뭐 또 생기나? 안 생기는데? 여기도 처음 보는 데인데 이거 <laughs> 막 ET야 ET. 자전거라도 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또 이거 하늘 봐야 돼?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있네요. 뭐 있다. <gasps> 금고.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건데? 금고가 있는데, 아, 그럼 또 금고 번호를 찾아야 되잖아? 금고? 금고? 찾아봅시다. 아, 설마 이거 맞춰서 하는 건 아니겠지? 나 이거 모르는데? 이거 세라고 하진 않겠고, 설마 이거를 갖다가. 저거 뭐 개수만큼 돌리세요 뭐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뭐지? 21g. 21. 21g. 이거 뭐 또 쌓였는데? 거의 카지노 칩만큼 쌓였는데? 이건 뭘 의미하는 거지? 와, 뭐 그냥 아무 의미 없겠지? 어쨌든 간에 21g이라는 걸 알았어요. 뭔진 몰라도. 21? 2, 1일 수도 있고, 뭐 따로따로 나누면은? 이건 또 뭐야? 와, 이 제작자가 이 그림 진짜 자기 잘 그렸다고 뭐 자랑을 하는 건가? 자랑질을 계속 하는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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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우리 되게 잘 그렸지? 야, 이거 너무 잘 그려서 계속 보여주고 싶어요. 뭐 그런 건가? 그럴 수도 있고. 또 움직여, 이거? 이거 무슨 음악이죠, 이게? 들어본 적 없는 음악인데, 이건? 아, 이거 뭐 껌딱지인지 뭔지가 이거 못 가게 해놨네? 아까 21g의 비밀을 찾아봐야 되는데 얘 또 못 가잖아. 뭐지? 이거 둘러싸여서 죽는 건가? 뭐? 아, 뭔데요, 아저씨.